네, 안녕하세요. 사활클래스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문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흑 차례로 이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게 이 문제입니다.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음, 일단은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 모양이긴 하거든요. 일단은 두 점이 잡혀있긴 하지만 뭔가 요 두 점은 잡히지만 나중에 그 나머지 한 집을 없앤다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뭔가 여기를 굉장히 단수를 치고 싶은 모양이죠. 백이 다른 데다가 둔다면 백이 여기를 내려버리면은 집도 커지면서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단수를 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그냥 이렇게 따내는 방법이랑 아니면 이렇게 잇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잇고 싶은 것도 하나의 심리거든요. 뒤로 두면은 빠꾸기 때문에 뒤로 이어서 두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흑이 여기서 계속 궁도를 줄여간다면요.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면서 궁도를 넓혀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어, 흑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잡아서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면은, 어, 백이 깔끔하게 살아있는 모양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는 흑한테 굉장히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 미리 젖혀놓고 나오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백은 잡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 젖혀놓고요. 자, 아까 전에 요 오와 육의 교환이 없었기 때문에 백은 살아있었는데 지금은 쏙 들어가면은 백이 완벽하게 잡혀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백은 붙이지 말고 밑으로 내리거나 한다면 서서히 조여 들어가기만 한다면 결국엔 백은 잡혀있고요. 한 칸 뛰더라도 이렇게 하나 그냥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조여 나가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파오를 해가지고 치중을 해버리면은 잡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있는 수가 안 된다는 뜻이네요. 자, 여기서 흑으로 백을 잡는 하나의 묘수를 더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굉장히 유명한 맥점인데요. 이쪽은 이렇게 들어가면 따내서 흑이 한 번 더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백돌이 네 개가 생기면서 한 집은 확보가 된 모양이 돼요. 그래서 백은 살아있는데요. 이렇게 날일자 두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이렇게 따내주기만 한다면 막아서 깔끔하게 잡을 수 있겠지만 백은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옆구리, 옆구리로 이렇게 붙여버리기 때문에 이쪽을 막으면 이렇게 내려서 백이 깔끔하게 살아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흑으로 여기서 다른 묘수가 어떨까요? 이렇게 막아서 막 잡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는 눈목자가 묘수입니다. 백이 잡는다면 이렇게 그냥 가만히 늘어서 백이 이쪽을 막더라도 젖혀서 두 점을 잡더라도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깔끔하게 잡아 있습니다.
백이 여기서 다른 수로 뭐 이런 식으로 막더라도요, 이쪽을 아예 응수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여기 막아버리면요, 한 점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가운데 찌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따내면은 이어서 백이 한 집밖에 없고요. 이쪽을 단수 친다면 하나 때려놓고 뒤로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전체가 다 잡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단수 칠 때요, 있는 수는 이렇게 막거나 아니면 눈목자 둬서 잡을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따내서 아무 수도 안 되게 됩니다. 단수 치면요, 이렇게 이어서 끊는, 끊으면 백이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있거나 해야겠죠. 그럴 때 이렇게 붙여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수 치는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백이 있는 실수만 안 하면은 실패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음, 일단 이 수가 안 됐으면은 이렇게 끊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백이 이렇게 나와만 준다면 이렇게 나와서 이 한 점을 잡으면서 뭔가 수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백이 가만히 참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은 흑이 단수 치면요, 아까 모양이랑 동일한 모양이 됐어요. 이으면서 백은 깔끔하게 살아있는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랑 모양을 다르게 만들어야겠는데요. 이렇게 먹여쳐버리면 하나 늘어놓고 이렇게 젖혀서 둔다면, 네, 이렇게 뒀을 때 뒤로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깔끔하게 살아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로 끊는 수도 안 되네요. 자, 오늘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자, 오늘의 정답은 놀랍게도 하나를 먼저 나가는 수입니다. 자꾸 백이, 흑이 여기도도 백이 여길 따내고요. 이쪽을 끊더라도 이렇게 따내서 자꾸 실패가 되죠. 자꾸 이런 모양이 나올 때는 백이 두는 곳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한 팁이 되겠습니다. 사활에서. 그래서 이쪽을 먼저 차지하는 것이 정답이고요. 백은 이쪽을 막을 수밖에 없겠죠. 잇거나 한다면 넘어가서 백이 빠지더라도 이 안에서 사는 국로가 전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호구를 치는 것도 하나 끊어놓고 단수 쳐놓고 넘어가면은 백이 깔끔하게 잡혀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양단수를 치는 겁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걸 따내게 되면은 백의 실패가 됩니다. 뒤로 치면서 이렇게 이어서 백은 그냥 깔끔하게 잡혀 있는데요. 백한테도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은 이렇게 끊었을 때 이렇게 쭉 늘고요. 하나 따, 따냈을 때 하나 밀어 놓습니다. 그럼 흑은 이쪽을 막아서 이 세 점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백은 여기 하나 늘어놓고, 여기서 유명한 맥점 아시죠? 자, 유명한 맥점 이렇게 먹여치는 맥점입니다. 자, 백이 이렇게 그냥 는다면 뒤로 막아서 백이 자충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건 유가무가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하나 집어넣고요. 막을 때릴 때 단수치고 이렇게 둘 때 따내서 결국에는 패가 되는 것이 서로 간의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 문제. 이 두 점을 희생하고 뭔가 백, 백을 집을 없애면 잡을 것 같은 문제인데요. 그냥 단수 치는 것은 백이 이렇게 이어만 준다면 이렇게 막거나 아니면 이렇게 눈목 작아서 잡을 수가 있겠는데요. 백은 아무런 응수를 해주지 않고 가만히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단수 치더라도 가만히 있습니다. 이어야 되는데 여길 붙여가지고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을 확보하면서 백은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끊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늘어만 준다면요, 흑이 나오면서 이 한 점을 잡으면서 뭔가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백은 그냥 응수하지 않고 뒤로 따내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은 단수 치면은 이어서 아까랑 동일한 모양이 되고요. 이쪽을 먹여치더라도 이번에는 이쪽으로 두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리면서 이 한 점을 제압하면 흑이 아무 수도 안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대망의 정답은 하나를 쭉 뻗어나와서 희생타를 날려놓고요. 백은 이으면은 넘어가서 이 안에서 살 수가 없는 모양이고, 호구 치더라도 단수 하나 쳐놓고 넘어가면 다 잡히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끊고요. 여기서 백이 잡으면은 뒤로 단수 치면서 깔끔하게 잡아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빠진 수를 보셔야 되고요. 흑이 잡았을 때 하나 밀어놓고요. 하나 내려놓고 이렇게 일선 일, 일에 일 먹여치는 수를 보시면 완벽하게 푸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내고 뒤로 단수 치고 흑은 단수 치고 따내면서 이 문제는 마무리, 패로 마무리가 되는 걸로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묘수 이렇게 하나 희생타를 날려놓고 이렇게 양단수를 쳐가지고 이렇게 두고 이 대 일에 먹여치는 수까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